하루를 깨우는 부처님 말씀.
만약 반드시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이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불행이나 가난한 삶을 다시 한번 겪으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십구 세기 지식구조를 뒤흔든 삶의 철학자 니체의 말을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하늘에 닿을 듯이 키가 큰 나무들에게 거친 바람과 악천후가 없었다면 지금 이런 상황이 가능했을까? 삶에는 거친 폭우와 강력한 햇살, 태풍과 천둥 같은 온갖 악과 독이 존재한다. 그런 것들이 가급적이면 없는 게 낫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악과 독이 존재하기에 우리는 그것들을 극복할 기회와 힘을 얻고 용기를 내어 살아갈 수 있을 만큼 강하게 되는 것이다. 나 자신에게 던지는 왜? 라는 질문에 분명하게 답을 내놓을 수 있다면 굳이 타인을 흉내내면서 세월을 보내지 않아도 된다. 이미 나의 길이 명료해졌기 때문에 이제 남은 일은 그 길을 가는 것뿐이다. 우리는 왜 지금 이곳에 있고 내일은 왜 그곳으로 가려고 하는지 분명히 알면 가는 길이 두렵지 않게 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나의 길을 가야 하며 겉모습이 어떻게 보여질지 신경 쓰는 것보다 내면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